최근 SK바이오팜과 삼성바이오로직스 등 그동안에 증시를 이끌었었던 바이오 대장주들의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과연 어떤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오늘 집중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식강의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적풍입니다. 오늘도 거래하시느라고 너무나 고생들 많으셨고요. 오늘은 바이오 3대장에 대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바이오 3대장 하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그리고 이번에 하나 더 추가가 돼가지고 SK바이오팜이 그 자리를 차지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상장하고 나서 거의 뭐 식어가는 바이오 업종의 바이오 업계의 이제 불씨를 다시 한번 틔워주었고, 근데 숨통을 틔워주는 역할을 했었는데, SK바이오팜의 주가가 더 시원스럽게 가지 못하고 하나, 둘, 3일째, 이제 4일째부터 음봉 나오고 오늘은 더 가지도 못했죠. 이런 흐름들을 보면서 제가 과거에 뭐라 그랬습니까? 두산퓨얼셀의 냄새가 난다. 두산퓨얼셀 어떻게 움직였죠? 두산퓨얼셀도 보시면 첫날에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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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4일째 급락, 그리고 5일째 반등 성공하지 못하고 줄줄줄 밀렸다가 나중에 다시 신고가 가긴 했지만 시간이 한 달 정도가 걸렸죠. 이제 이런 냄새가 난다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물론 이제 그때와 같지는 않지만 SK바이오팜의 거래량을 좀 보니까요. 전체 유통 물량이 1,500만 주라고 계산하고 현재 수급들을 보니까 첫날 70만 주, 두 번째는 70만 주, 그 다음 700만 주, 1000만 주 나오면서 오늘 이제 59만 주까지 계산을 하면은 사실상 유통 물량이 한 번 돌았다고도 볼 수 있는 수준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현재는 한 번 돌았다까지 나올 수 있는 정도로 거래가 많이 이제 유지가 됐고, 실제 판 사람도 있겠지만 뭐 현재 지금 들어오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기관들은 좀 오늘 물량을 늘렸고 개인들은 더 사지 않고 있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기관들의 입장과 개인들의 입장과 좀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샀다고 해서 바로 내일 올라간다고 보기보다는 기관은 지금 사놓고 그냥 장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시각은 좀 달리 볼 필요가 있고, 요즘에 단타를 엄청나게 잘하는 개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현재 개인이 오늘 매수량을 좀 줄였다는 것은 내일장 상승 가능성을 좀 낮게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개인들이 가장 많이 산 날은 6일입니다. 6일날 가장 많이 샀고, 여기서 7일날 일부 파신 분들 계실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7일날도 들어왔겠지만 전날보다는 매수량이 많지 않았어요. 그만큼 개인들은 강한 부분들을 포인트 캐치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SK바이오팜이 드디어 하락하는 거냐라는 의견들이 있는데, 저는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심해야 한다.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
지금 이제 보시면 SK바이오팜이 상장하기 전에 SK그룹주들 그리고 SK와 이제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었죠. 대표적으로 SK, 그리고 지금 뭐 박살났습니다. SK 우선주 마찬가지죠. 이런 종목들이 이제 하락을 하고 있고 SK 뭐 바이오랜드도 마찬가지로 힘이 없어요. 근데 지금 SK그룹주 중에서 유일하게 잘 나가는 종목이 하나가 있는데 그 종목이 바로 뭐냐면 SK케미칼이 되겠습니다. SK케미칼은 왜 올라갈까요 도대체? 아니 매수세도 보니까 기관 외국인들이 매일같이 사고 있는데 왜 사고 있을까요? 주가는 연초 대비해서 한 3배 정도 올라온 상태인데 왜 계속해서 달리고 있을까요? 이게 바로 지금 SK바이오팜을 사지 못했던 사람들과 SK바이오팜의 상장 스토리를 다 본 사람들이 지금 이쪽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이제 SK 같은 경우는 SK그룹 안에 바이오의 계열사가 상당히 여러 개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 SK케미칼은 이 앞으로 상장 예정인 SK그룹의 바이오 사업 중에 하나인 자회사인 SK바이오사이언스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이 SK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사실 이제 SK케미칼의 경우는 이 SK그룹을 좀 살펴보면은 대표적으로 SK라인 쪽, SK라인 쪽은 아니에요. SK라인은 SK가 지주사로 있고 그 다음 SK 바이오팜으로 연결되는 지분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SK케미칼 같은 경우는 SK 디스커버리가 있고 SK케미칼이 있고 그 다음에 SK바이오사이언스로 이어지는 이런 지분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SK는 이렇게 두 개의 큰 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이제 두 개의 이제 지주사를 가지고 두 가지 라인으로 하고 있는데 바이오팜이 워낙에 성공을 해서인지 사람들이 다음 걸로 넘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요즘에 사람들은 굉장히 빠릅니다. 순환도 빠르고요. 그래서 SK 바이오팜을 거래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아쉬운 부분들을 가지고 거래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들은 바이오팜 상장이 좀 빠져나가는 분위기인데 기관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사고 있는 상태이고 아마 조만간 개인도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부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꽁 대신 닭으로 들어가는 물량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바이오 업종이 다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일부 재료가 있는 종목들이 좀 가기 때문에 SK케미칼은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서 일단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러다 보니까 SK케미칼 우선주 같은 것들도 솔직히 단타로 한번 해볼만 하거든요. 이런 것도. 그래서 이런 구간에 기회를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대체품이 많아질수록 주가는 빠진다고 봐요. 어떠한 테마든지 아무리 좋은 내용이 막 진짜 겹겹이 쌓여 있어도 대체할 만한 게 나오면 주가는 빠져요.
그러니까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SK바이오팜이라는 종목을 저는 내년이나 6개월 뒤 이후 본다고 공격하는데 말씀드리고 다닙니다. 지금은 너무나 과열된 상태이기 때문에 진짜 좋은 종목이라면 나중에 거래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올 거다. 근데 이제 SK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상장 기대감이 지금 있는 상태이고, 바이오팜처럼 거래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뒤쪽으로 이제 쏠리고 있고, 자꾸 대체품이 나오면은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바이오팜은 현재 구간부터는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더라고 생각을 하고, 투자 경험이 적어도 5년 이하이신 분들, 우리 시장에서 급등 급락장을 제대로 한 번씩 겪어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바이오팜 같은 종목이나 케미칼 같은 종목들 현재 접근하기 좀 어렵다는 말씀, 다시 한번 좀 경고의 말씀, 조심하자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 왜 그러냐면 하락세 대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락이 나왔을 때 발로 칼같이 자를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럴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접근하지 않기를 저는 바라겠고요. 안전한 종목들 합시다 우리. 자, 그래서 이제 바이오팜의 경우는 저는 일단 부정적인 사인을 좀 드렸고요. 자, 다음으로 보면은 셀트리온이 요즘 좀 말이 많아요. 셀트리온 관련주. 자, 이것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최근에 이제 JP모건의 계열인 원에쿼티 파트너스라는 녀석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분을 팔았다고 최근에 뉴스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제 block deal로 물량을 한 번에 넘겨버렸다는 얘기들이 나왔는데요. 자, 이 block deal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까? block deal이라는 건 뭐냐면 이 매수자와 매도자가 만나서 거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났던 얘기는 이제 직접 만났던 얘기가 아니고 지금은 사회적 거리두기 해야 되니까 만날 수는 없고, 이제 매수자와 매도자를 딱 그냥 1대1로 연결시켜서 거래를 해버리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주식을 갖고 있는데 그거를 만약에 장중에 거래한다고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대주주예요. 그럼 여러분이 그 주식을 장에 내놓으면 어떻게 되죠? 그냥 일시에 그냥 팔아버렸다. 시장 난리가 납니다. 그 종목 완전 대폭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물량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시장에다가 내놓으면은 시세도 막 휘청거릴 수 있고, 어차피 나는 어떤 기업을 팔더라도 비싸게 팔고 싶은데 제 값을 못 받고 팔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산다는 사람이 있을 경우 서로 연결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거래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걸 바로 이제 block deal이라고 합니다. 한 번은 이제 블럭으로 덩어리를 한 번에 물량을 넘겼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원에쿼티 파트너스는 약 2조 원을 벌고서 나갔다고 하고, 걔네는 뭐 해피엔딩으로 끝났어요. 외국인 놈들은 2조 원을 벌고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나 과연 셀트리온 헬스케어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요게 지금 하나 남은 부분이죠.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저는 이 종목을 이렇게 보면서 뭐 나쁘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지만, 다음 달에 이제 이번 달이죠. 이번 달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일정들이나 생각해 보면은 솔직히 좀 불안한 게 사실이에요. 지금 구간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라는 종목도 앞으로 6개월이나 1년 이상 가져가실 분들이 아니라면 저는 한동안 좀 조정을 예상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인데, 일단 첫 번째로 원에쿼티 파트너스 지분 매각 자체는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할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블록딜이라는 것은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 혼자만 팔았다고 끝이 아니라 누가 샀기 때문에 이루어진 행위예요. 누가 샀을까? 누가 바보 멍청이가 아니냐 누가 샀겠어요? 그죠? 누군가 샀다는 얘기예요, 이거를. 그죠? 누가 정확하게 어떤 증권사에 누가 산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 사갔다는 건 사실이고, 걔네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그 물량은 당연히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샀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분 매각 자체는 부정적인 이벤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걸 떠나가지고 지금 바이오 업계 전반적으로 좀 우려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이오 업계 전반적으로. 왜냐면 다 같이 빠지고 있잖아요, 지금. 주도업종이라고 하는 것들이 다 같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우려스러운 것이고, 특히 SK바이오팜이라는 정말 최대어가 상장을 하면서 사실상 올해 2020년도에 바이오의 불꽃은 여기서 저는 끝났다고 보고 있어요. 사실상. 시장은 좋을 거예요. 앞으로 증시는 좋을 테지만 바이오의 큰 불꽃은 여기서 꺼졌고, 이제 남은 불꽃들이 중간에 이제 명맥을 좀 이어가는 정도가 아닐까. 항상 어떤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는 분위기를 엄청나게 활발하게 만들어 놓다가 상장하고 나서부터는 사실상 이제 관심이 좀 식어버리는 게 지금까지 우리 주식시장의 관행이었단 말이죠. 매번 나오는 패턴이었고 이번에도 다르지 않아요. 결국. 만약에 SK바이오팜을 상장하고 바이오 업종이 너무나 좋을 것 같으면 날라가야죠. 지금 셀트리온도 가고 가야죠. 근데 원에쿼티는 왜 지금 팔았겠어요? 지금 같은 상황에. 쟤네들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예요. 박수 칠 때 떠나라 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래서 바이오주는 좀 조심하는 게 맞지 않나. 차라리 저는 현 구간에서 한 10에서 20%짜리 장대 음봉이 나오면 사는 건 좋다고 생각하는데, 현재 같은 자리에서는 그다지 물량을 늘리고 싶은 생각이 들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저 부분으로 보기보다는 바이오 업계에 대한 큰 관심이 좀 사라졌다는 관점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분위기는 괜찮아요. 괜찮은데 지금 우리가 이 셀트리온이라는 회사에 기대하는 것이 하나가 바로 뭐가 있냐면은 7월 달에 나오는 임상을 언제 하느냐예요. 임상을 언제 하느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7월 달에 임상을 도대체 언제 하느냐. 이게 지금 가장 궁금한 부분일 거예요. 셀트리온에서 개발하고 있는 항체 치료제.
도대체 언제 임상을 시작하느냐. 인체에 시작한다고 했죠? 지금 7월 8일인데 아직까지 소식이 나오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임상을 이제 시작한다는 얘기 나오고 나면은 사람들도 기대를 하겠죠. 그래서 저는 그때가 셀트리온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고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박수 칠 때 떠나라. 매도 관점으로 보고 나와야겠죠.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그룹에서 우리가 볼만한 거는 셀트리온의 이제 합병, 셀트리온 삼형제, 셀트리온 제약과 헬스케어와 셀트리온의 기업 합병이라는 이슈가 서정진 회장의 입에서 직접 얘기가 나왔었죠. 합병을 언제 하느냐, 그것도 하나의 재료일 수 있는데, 그런 좋은 내용들이 사실상 주가에 저는 대부분 다 반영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좀 좋은 구간은 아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바닥에서 출발하는 종목을 드리지 많이 오른 종목을 드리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저는 셀트리온 역시도 지금은 좀 부정적으로 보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더 가져갈 수 있겠지만 새로 물량을 늘리지는 마시기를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한번 볼 텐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마찬가지로 지금 바이오팜의 상장 이후로 눈에 띄는 하락을 좀 보이고 있고, 특히 지난 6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 올라온 거에 비하면 별로 안 내려온 게 사실이에요. 그동안 상승한 거에 비하면은 내려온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아직 추세가 살아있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 어떤 사람들은 40만 원에 사가지고 지금 한 7, 80% 수익 내고 있고, 어떤 사람은 20만 원에 사가지고 지금 주가가 한 3배, 4배 올라온 상태에서 수익을 즐기고 있을 텐데, 그때 들어간 사람들이랑 내가 지금 경쟁해서 혹은 멘탈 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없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 수익이 막 300% 찍혀 있으니까 좀 빠져도 견딘단 말이죠. 근데 우리는 과연 지금 사서 60만 원까지 빠져서 한 20%까지 깨지면은 견딜 수 있을까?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바이오 업종에 대해서 뭐라도 하나라도 잘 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잘 가는 종목이 없고, 아까 봤던 SK케미칼을 제외하고 다른 바이오주들, 뭐 옛날에 잘 나가던 한미약품 지금 완전히 그냥 나락으로 빠지고 있죠. 얼마 전에 있었던 JW그룹의 지금 압수수색, 리베이트 의혹이 지금 나오고 있다. 이거 심상치 않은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좀 보면서 바이오 업계도 이제 악재들이 좀 줄줄이 나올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바이오 3대장에 대해서 일단 지금부터 조심하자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 다른 바이오주들, 왜냐면 요즘 올라가는 거 보면은 뭐 흑사병이라든지 그런 내용들 때문에 신풍제약 같은 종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예전에 치료제로 한번 움직였었던 뭐 바이넥스 같은 종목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지금 중간중간에 오르고 있는 상태고, 아니면 메디톡스처럼 어떤 개별 소송 호재가 있는 기업이라든지 혹은 뭐 젠백스 같은 종목이라든지 지금은 어떤 내용이 없으면 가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SK바이오팜이 상장하기 전에는 그냥 바이오면 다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은 종목들의 사람들이 고르고 고르는 시점이다 보니까 어떠한 테마가 성숙기로 들어가면, 어떤 테마의 초기에는 아무거나 잡아도 올라가지만 테마의 성숙기엔 사람들이 너무나 지식이 풍부하고 골라서 사고, 그러면은 종목들이 일부 선택된 종목들만 올라가고 다 같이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주요 테마가 꺾였다고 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남북경협주를 본다 하더라도 남북경협주가 만약에 다 같이 급등을 한다. 그러면 테마가 형성이 된 거지만 예를 들어서 뭐 철도만 올라간다. 이렇게 시작하게 되면은 그쪽도 분위기가 많이 식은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나올 만한 재료가 뭐가 더 있는가. 7월달에 셀트리온이 임상 들어가게 되면은 임상 결과 나오는데 몇 년 걸린단 말이죠. 최대. 그런 거 생각한다면 한동안 나올 만한 내용이 또 없지 않나. 그 부분도 보셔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무조건 바이오가 끝나는 것은 아니고, 저는 이제 내일 바로 이제 7월 9일을 좀 집중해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내일 일정이 좀 있는데 이게 얼마나 영향을 줄지는 저도 아직 가늠은 할 수는 없지만, 자, 첫 번째 내용으로 볼 만한 건 뭐가 있냐면 바로 요겁니다. 이건 정부의 이제 일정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7월 9일 목요일 날 안일환 기재부 2차관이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개발 범정부 지원위원회에 4차 회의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오후 4시고요. 장소는 웨스틴 조선호텔. 그러면 내일 오후 4시에 정부에서 코로나 치료제 개발에 대한 그런 회의를 하게 되면서, 회의하면은 뭐가 나오죠? 결과물이 나오죠? 결과물이 나온단 말이에요. 회의를 했더니 어떤 기업들이 잘하고 있었고 막 그런 얘기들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 지금 백신을 만들고 있는 기업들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요. 내용은 내일 장이 끝나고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인 주가는 금요일에 반영될 수 있고, 여러분들은 내일 준비하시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코로나 치료제, 코로나 백신 개발 관련주들 보시는 거 좋다고 생각하고요. 다음으로는 렘데시비르에 대한 부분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이 렘데시비르가 지금 우리나라는 2일부터 7월 2일부터 국내 환자 22명에게 투약을 시작을 했고, 보통 이제 한 10일 정도 빠를 경우 11일 정도면은 치료된 환자들도 지금까지 나왔었고요. 렘데시비르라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5일 동안 투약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5거래일 동안 5일 동안 투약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를 발표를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지금 질병본부에서는 결과를 발표하지는 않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 조만간에 결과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치료되는데 평균적으로 걸리는 시간이 10일에서 15일 정도라고 하니까 2일부터 투약을 했고 10일에서 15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성과가 이제 언제 나올지 이제 모르는 상황이고 기대 한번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렘데시비르 관련주들도 한번 좀 보면 좋은 게 아닌가, 볼만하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보니까요. 정부가 렘데시비르 아직 성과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렘데시비르에 대해서 5,360여 명의 수입을 요청했다라고 하면서 결과적으로 성과가 이렇게 뚜렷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내부적으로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뭔가 좋은 내용이 있으니까 이렇게 수입을 진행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이제 합리적인 의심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렘데시비르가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알고 나서 다들 이제 물량들을 확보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뛰어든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속적으로 구매할 생각이다, 구매할 계획이다라고 정부가 밝혔다, 질병본부가 밝혔다는 거는 만약에 이번에 테스트 해봤는데 지금 2일부터 투약했으면 지금 5일째잖아요. 6일째. 6일 동안 만약에 환자가 악화됐으면 이걸 안 하겠죠. 근데 환자가 그동안 나아졌기 때문에 추가 수입을 하는 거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렘데시비르 관련주도 한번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바이오 제약주들 전주를 보면은 재료가 있는 것들만 하고 없는 것들을 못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많이 알려진 큰 종목들보다는 이렇게 좀 포인트로 될 수 있는 종목들. 우리나라도 보면은 코로나 백신 만드는 기업들이 꽤 있습니다. 이건 한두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뭘 제가 잡아드릴 수는 없지만 한번 저는 공략해보는 것도 괜찮다 생각이 들고, 렘데시비르 관련해서는 파미셀 같은 종목들은 좀 어떨까? 주가 흐름들을 보면은 오늘 개인들이 좀 팔긴 했어요. 이런 흐름들이 보이고 있는데 이런 종목이라면 한번 저는 해볼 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파미셀의 경우는 만약에 공략하실 분들이 계신다면 내일장에 조금만 밀리면 바로 판다고 생각하시고 손절가를 굉장히 짧게 오늘 저가 정도로 잡아보시고 18,500원, 그리고 목표가는 22,000원 정도 자꾸 보시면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 종목 한번 저는 이제 관심지로 드려보도록 하겠고, 오늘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 좋은 내용을 발견한 것이 있다면은 한번 그 종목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도 여러분들 다들 수익 많이 내셨으면 좋겠고요. 어제 제가 영상 말미에 우리 댓글 많이 달아달라고 했었는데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내일장 수익들 많이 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가시기 전에 여기 이제 좋아요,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듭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도 이 내용을 보고서 요걸 보고서 얼마나 많이 올라가는지 보고 또 기운 내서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이것저것 찾아봐야 되고, 클릭 한 번으로 이 영상을 볼 수 있다면, 좋은 내용을 여러분들이 직접 찾지 않고 전문가가 찾은 걸 볼 수 있다면 꽤나 싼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 내일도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